여보, 그게 뭐야?
선풍기. 근데 생각보다 소리가 큰데? 아, 더워 더워 더워. 아, 추워. 이렇게는 안 되겠어. 내가 선풍기 진짜 산다.
여보, 그게 뭐야?
선풍기.
결국 그거 샀어?
아, 나 더워서 못 버티겠어.
아니, 어차피 따뜻한 들어가가지고 더운 거 똑같을 텐데?
아니야, 이 제품은 BLDC모터가 들어가서 더워지지 않아.
그게 뭔데?
BLDC모터는 흔히 브러시리스 모터라고 불립니다. 모터에 들어가는 브러쉬를 제거해서 어렵죠. 그냥 쉽게 생각해보면 모터는 돌잖아요. 그 돌 때 발생하는 관성을 약하게 만들어서 효율성을 높인 모터인데요. 장점으로는 저전력, 고효율, 저소음이 있습니다. 장점은 관성을 낮추기 때문에 효율이 굉장히 높고요. 소음이 낮습니다. 그리고 전력 소비가 적어지죠. 하지만 단점은 비싸요. 그래서 보통 BLDC모터가 들어간 메이커 제품들은 십만 원대가 더 넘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칠만 원대예요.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죠. 알겠지?
뭐야, 가격 너 어디서 났어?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자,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볼까?
조립 다 했어?
아니, 조립이 다 돼 있는데 그냥?
다 돼 있다고?
어, 그냥 이 상태로 돼 있어.
너무 편한 거 아니야?
이게 구성이 그냥 거의 조립이 다 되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꽂고 조이기만 하면 되게끔 되어 있는데?
어, 완전 편하네?
어, 이 날개도 볼래? 이게 기존에는 보통 삼 단, 사 단인데 얘는 이거 봐라.
날개 왜 이렇게 많아, 쟤?
일곱 겹이야. 날개가 많으면 바람이 되게 부드러워. 그래서 이게 일 단부터 십이 단계까지 있어, 바람이.
오, 십이 단계?
어, 그래서 가장 자연을 닮은 바람을 표현할 수 있다라고 써있는데 그건 이따 한번 틀어보고, 조립을 할 때 그냥 이렇게 눕혀가지고 그냥 조여주기만 하면 돼. 봐라. 그냥 되게 간단하게 돼 있어. 이게 원래 S사 제품이나 이런 거 사면은 전부 다 분해돼 있거든. 그래서 되게 불편한데 이거는 기계 잘 모르는 사람도 충분히 할 수 있게끔 돼 있는데? 이거 봐라. 여기가 높낮이야. 누르고 내리고 멈추면 돼. 높낮이도 되게 편하게 돼 있지. 이거 스티커 안 빼고 그냥 조립하자. 이렇게 쭉 빼줘요. 벌써 그럴듯해졌지.
응,
근데 여기서 요거를 다시 껴주면 끝이야. 이거 눕혀서 오빠가 조립하고 보여줄게.
편하다.
처음에 배송 왔던 게 문제가 있어서 교환을 받았어요. 교환 처리가 굉장히 빠릅니다. 한 일주일은 걸릴 줄 알았는데 기존 제품을 회수하고 다시 배송이 오는데 사 일밖에 걸리지가 않았어요. 당연히 리모컨이 달려있는 제품이고요. 리모컨으로도 조절을 할 수 있지만 이 싹스 에어펜 같은 경우에는 재밌게도 어플로도 가능합니다. 이제는 선풍기도 IoT 시대가 왔어요. 그럼 먼저 어플 등록을 한번 해볼 건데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에서 에이스 스마트 아이오티를 깔아요. 그 다음 어플에 접속합니다. 다 동의해 주시고요. 저는 기존에 계정을 사용하던 게 있어서 그대로 로그인을 할 건데요. 없으시면은 새로 계정을 만드셔야 돼요. 알림은 굳이 허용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처음에 기기 추가에 들어갑니다. 계속 눌러주시고 앱 사용 중에만 허용, 그 다음에 허용하면은 지금 현재 선풍기가 뜨죠. 추가를 눌러줘요. 여기서 내가 사용하고 있는 와이파이의 비밀번호를 등록해줘야 됩니다. 간단하게 추가가 됐죠. 자, 다 완료가 됐습니다. 어떤가요? 굉장히 쉽게 연결이 되죠. 자, 어플 창에서는요, 그냥 풍속을 쭉 늘릴 수도 있고요, 낮출 수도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모드 같은 경우에도 일반풍, 자연풍, 수면풍 다 선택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는데, 설정 같은 경우에는 예약 설정에 들어가서 그냥 편하게 시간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리모컨이 있는데 굳이 아이오티가 필요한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한테 리모컨이 굉장히 작습니다. 그래서 잘 잊어버려요. 그리고 잘 안 쓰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 어플 사용하는 거 굉장히 많이 추천하고요. 혹시나 이걸 빅스비에 추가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볼게요. 안타까운 점은 빅스비에는 연결이 따로 안 되고 스마트싱스에도 연결이 안 되네요. 보통 스마트싱스에 연결이 안 돼도 빅스비에서 단축어 명령으로 해서 연결이 가능한 경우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회사 자체가 그렇게 크지는 않다 보니까 스마트싱스에서 다른 회사 것도 연결할 수 있게끔 나오는데 안 되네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성능을 테스트 해볼 텐데요. 칠엽 날개라서 굉장히 부드러운 바람이 나오고 열두 단계까지 풍량 조절이 된다고 했는데 어, 어느 정도로 부드러운 바람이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보통 침대에 누웠을 때 끝에서 끝 벽에 선풍기를 놓는다고 가정하면 삼 미터 정도의 거리가 나옵니다. 제가 지금 딱 선풍기와 삼 미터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는데 일 단계부터 십이 단계까지 했을 때 바람이 몇 단계부터 저한테 전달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먼저 제일 작은 일 단계입니다. 어, 살짝 느껴지는 것 같긴 한데 하나도 안 시원해요, 일 단계는. 자, 그러면 이제 이 단계. 음, 전혀 안 느껴져요. 그럼 삼 단계. 어, 이제 좀 느껴집니다. 삼 단계부터 바람이 느껴져요. 어, 상당히 시원한데요? 사 단계. 아, 여기서부터는 확실히 소리가 조금 커지면서 바람이 확실하게 전달이 됩니다. 그러면은 최고 강한 십이 단계로 한번 가볼게요.
오, 이거는 뭐 바람이 세요. 지금 삼 미터 정도 거리가 떨어져 있는데도 바람이 상당히 셉니다. 이거를 좀 극단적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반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선풍기를 바닥에 두고 제가 저기 소파 끝에 한번 앉아 볼 건데요. 바람이 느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확실하게 끝에 있는 커튼들은 움직여요. 바람이 잘 전달이 된다라는 거죠. 그럼 제가 한번 앉아 있어 볼 텐데 머리카락이 움직이는지 한번 볼게요. 음, 되게 부드럽게 잘 전달이 되네요. 그런데 소리가 <laughs> 생각보다 작지는 않아요. 지금 제가 앉아 있는데 바람은 확실하게 전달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게 헤드가 좀 높게 설정을 해놔서 그런지 바람이 좀 위로 떠요. 이 정도? 머리카락은 안 움직이네요. 근데 바람은 확실하게 전달이 됩니다. 근데 막 그렇게 엄청 세게 그렇게까지 느껴지진 않아요. 지금 이 거리가 삼 미터보다는 좀 넓어요. 한 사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상당히 풍량이 셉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정말 BLDC모터가 얼마나 저소음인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요즘 영상에 자주 등장하는 소음 테스트기입니다. 일 단계랑 팔 단계, 십이 단계 이렇게 세 가지 풍속으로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 단계예요. 사이트에서는 삼십 데시벨이라고 했는데 뭐 삼십구 데시벨이니까 삼십 데시벨 대는 맞네요. 그럼 팔 단계로 한번 가볼까요? 팔 단계입니다. 가까이 갖다 대서 아무래도 좀 크게 들리는 거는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런데 오십육 데시벨이면 사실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요. 보통 요즘에 굉장히 조용하게 나온다고 하는 창문형 에어컨들이 보통 사십오에서 육십 데시벨이 나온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실험할 때 어느 정도 거리가 떨어졌을 때 기준이에요. 근데 이거는 바로 갔다가 앞에 되는데도 불구하고 오십육 데시벨, 그럼 굉장히 조용한 겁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일 센 십이 단계를 한번 볼까요? 자, 십이 단계예요. 큰 차이는 안 느껴집니다. 아까 오십육 데시벨이랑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요. 그런데 십이 단계가 얼마나 세냐면 지금 제 머리가 흔들리는 정도가 보이시나요? 굉장히 바람이 세거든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십이 단계가 거리가 떨어졌을 때는 어느 정도로 들리는지를 한번 볼게요. 거리가 떨어져서 아까처럼 소파에 앉았을 때 재니까 사십사 데시벨이에요. 어, 그럼 진짜 저소음이 맞죠? 자, 이제 디자인을 한번 볼 텐데요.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컬러 한 가지로 통일이 되어 있습니다. 보면은 전원, 바람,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회전 타이머가 있는데 사실 여기서 조정하실 일은 많이 없죠. 리모컨으로 하니까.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화이트다 보니까. 뒷면도 이렇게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근데 다만 아쉬운 거는 모든 선풍기가 다 그런데 전원선이 지저분해요. 리모컨에는 특이하게도 조명등이 있네요. 이거는 한번 불이 꺼진 상태에서 한번 돌려보고, 모드 설정이었네요. 아까 이 문서 표시가. 모드 같은 경우에는 아까 봤듯이 취침, 뭐 자연풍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자연풍은 그냥 바람을 좀 약하게 내는 것 같아요. 그럼 조명등을 한번 볼까요? 이게 뭔지? <laughs> 조명등이라는 게 저는 이 뭐 날개 같은 데서 불이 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아니, 정말 미약하게 여기서 불이 나는 거였네. 크게 의미가 전혀 없는 기능이었습니다. 풍량 마음에 들고요. 소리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런데 이게 좌우는 되는데 이게 원래 조절이 안 되나요? 상하 조절이 안 되는데? 제가 조립을 잘못한 건지? 뭐 제가 조립을 잘못했을 수 있는데 이게 좀 이해가 안 가요. 그리고 이게 처음부터 제가 첫 제품을 받았을 때부터 제품이 좀 불량이 있고 안에 들어가 있는 나사가 들어가 있지 않아서 교환을 받았어서 그런가 약간 선입견이 있어서 진짜 상하 조절이 안 되는 게 불량인가 하는 의심이 좀 되기도 합니다. 이거는 한번 문의를 해봐서 제 제품이 불량이면 한 번 더 교환을 받아야 될 것 같고요. 사실 금액을 보고 처음엔 좀 반신반의했어요. BLDC모터가 들어가는 선풍기들이 기본적으로 뭐 신일이나 삼성 같은 경우에 십칠만 원대 제품도 많고 웬만한 회사들께 다 십삼만 원대예요. 그런데 IoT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칠만 원대다. 그렇다면 이건 좀 뭔가 별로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데시벨 테스트도 해보고 바람도 직접 맞아보니까 금액대에 비해 굉장히 잘 나온 제품이 맞습니다. 이 상하가 조금 아... 그리고 보통 오만 원 이상의 선풍기를 살 때 이게 중소 메이커를 잘 안 사는 이유가 이제 교환이나 환불 혹은 제품 불량에 대한 것 때문에 좀 망설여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도 사 일 만에 교체가 이루어졌고 하다 보니까 이 가격대라면 충분히 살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건 진짜 불량인가? 왜 상하가 안 되지? 에어컨을 틀면 너무 춥고 에어컨을 끄면 너무 더워요. 그래서 지금 시기에 선풍기를 한 번씩은 다 검색을 해보실 텐데요. 싹스 에어펜 선풍기 강력 추천까지는 아닌데 사볼만하다 정도로 평가를 내리고 싶고요. 확실한 건 이 금액대에 IoT 기능까지 있는 거는 많이 드물어요. 확실한 장점은 두 가지예요. 조용하고 셉니다. 거기에 더해서 아이오티까지. 올여름 선풍기 에어펜으로 하세요.